와, 확실히 <laughs> 이게 뭐 예전에 가솔린 모델에 비해서 엄청 가솔린 모델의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g80 자체가 원체 이게 묵직하다 보니까 승차감은 되게 좋았는데 직결감이 되게 좋다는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전동화 모델이라서 그런지 밟자마자 확확 치고 나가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지금 일반 모드인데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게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꾸잖아요. 제가 지금 엑셀을 더 밟지 않았어요. 그냥 똑같이 놓은 상태에서 스포츠 모드로 딱 바꿨는데 바뀌자마자 엑셀에서 스포츠 모드로 바뀌었다는 게 확 느껴지네요. 살짝 이렇게 치고 나가는 <laughs> 속도가 조금 더 붙는 느낌이 있었고, 와, 진짜 매끄럽게 잘 나간다. 모든 전기차들이 다 직결감이 좋죠. 근데 얘는 일단 차체가 되게 크고 묵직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기대를 안 했는데 또 테슬라랑은 조금 다른 느낌의 직결감인 것 같아요. 테슬라는 진짜 딱 밟자마자 확 치고 나가는 느낌이라면 얘도 직결감이 좋은데 뭔가 부드럽게 치고 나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느낌이고, 아 근데 이게 뭐 직결감은 물론 되게 좋아요. 그래도 제가 아쉬운 부분을 조금 말을 해보자면 아무래도 이게 가솔린 대비해서 차체가 훨씬 더 무거워졌잖아요. 그래서 아래쪽이 조금 더 단단해졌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요철이나 이런 걸 지날 때 약간 통통 튀는 느낌? 그런 느낌이 가솔린 모델보다는 조금 더 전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시승하고 요거를 타시는 분들은 조금 컴포트한 면이 떨어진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잡아주는 거겠죠? <laughs> 근데 어쨌든 가솔린 모델보다는 제가 느끼기엔 조금 아쉬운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회생제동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모든 전기차들이 그렇지만 적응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엑셀을 밟고 있다가 그냥 떼면은 뒤에서 누가 이렇게 짜봐 당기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계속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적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패달 모드를 켰거든요. 에코 모드로 바꾸고 왼쪽 paddle shift를 한번 누르면 아이패달 모드가 켜졌다고 이렇게 뜨는데, 이제 이 엑셀 페달 하나로 브레이크랑 이걸 다 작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엑셀을 밟고 있다가 한번 떼보면, 오, 회생제동이 걸리는데 이게 약간 아까 그냥 회생제동에 걸리는 느낌은 좀 툭툭 이렇게 확확 밟히는 느낌이었다면 누가 뒤에서 잡아당기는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사람이 되게 스무스하게 브레이크를 밟는 느낌으로 서서히 속도가 줄어드네요. 대신에 아이패달 모드일 때 이렇게 엑셀을 밟을 때는 속도가 되게 더디게 올라가네요. 아, 이게 장단점이 있구나. 확실히 아이패달 모드일 때는 브레이크는 스무스하게 밟히는데 엑셀을 밟는데도 이제 속도가 조금 더디게 올라간다는 거?
근데 뭐 적응만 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패달 모드에서 이런 직결감까지 기대할 순 없으니까 이 정도면 적응하면 되게 편하게 이 엑셀 페달 하나로 사용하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제가 정신없이 달리다 보니까 한 가지 놓치고 있던 부분이 있는데 차가 진짜 <laughs> 조용합니다. 제가 고속도로에서 막 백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달리는데도 어, 소음이 굉장히 잘 잡혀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일단 전기차다 보니까 가솔린 모델보다 조용한 것도 있겠지만 이게 이렇게 옆에 엄청 큰 차들이 지나가는데도 지금 소음이 거의 안 들어오는 정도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능동형 소음 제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 능동형 소음 제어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진짜 이 고속도로에서도 엄청 조용하네요. 와, 이거는 진짜 g80 전동화 모델의 <laughs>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아래쪽에 배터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일반 가솔린 모델 대비해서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laughs> 괜찮거든요. 저는 원래도 조금 높이 이렇게 해놓고 다니는 스타일이어서 굉장히 편안한 그런 느낌인데 약간 에스유브이 타는 느낌 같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근데 아무래도 좀 이렇게 시트 포지션을 낮게 운전하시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시트를 낮추게 되면 이제 다리가 어쩔 수 없이 올라오니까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허리가 좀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트 포지션을 높여서 운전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진짜 디테일한 곳에 조금 신경을 썼다고 느낀 게 시트에 제가 아까 핸드폰을 떨어뜨릴 뻔했는데 이 시트랑 이 센터 콘솔 사이에 이렇게 뭘 하나 덧대놨더라고요. 쿠션 같은 거를. 그래서 여기에 뭐 물건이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은 진짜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예전에 가솔린 모델에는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이런 우드 패턴이나 이런 것들 곳곳에 들어간 소재들을 재활용 소재를 활용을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되게 고급스럽고 약간 유니크하다고 해야 되나? 일반적인 패턴이 아니라서 호불호는 조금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문양이지? <laughs>
이날은 행사장에서 짧게 시승하는 날이다 보니 오 분 리뷰로 간단히 만나봤습니다. 전동화 모델로 바뀌고 그릴 때문인지 컬러에 따라서 느낌도 많이 다르더라고요. 가솔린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세빌 실버도 조금 더 사이버틱한 느낌이 들죠? 기본적으로 고급스러운 컬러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화이트 컬러는 가솔린에서는 정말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전동화 모델에서는 뭔가 케이에잇의 화이트 컬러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단에 뚫려있는 그릴이 많이 도드라져 보이죠? 이것 때문에 호불호가 조금 갈리지 않을까 싶은 색상입니다.
블랙 컬러도 예쁜 것 같아요. 하단 범퍼 그릴이 티가 덜 나는 게 확실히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이번 이브이 스페셜 컬러인 마티라 블루 컬러는 진짜 너무 튀지 않으면서 딱 이브이 모델을 선택했다는 그런 스페셜한 느낌을 가지고 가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브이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 많이 하지 않을까 싶은 색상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g80 전동화 모델 시승을 해봤는데요. 다음에 또 시승 기회가 있으면 장거리 운행도 해보면서 더 자세한 리뷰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